안녕하십니까. 오늘 시편 26편 마칠까요? 오늘 이 시편 26편 6절부터 12절까지인데 기도 한번 하죠. 성령 하나님, 어저께에 이어 오늘 26편을 마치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이 말씀이 살아 움직이고 우리를 주장하는 오늘 말씀에 생명을 주는 말씀으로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저께 제가 쓸데없이 세게 나가가지고 오늘은 좀 그냥 말씀 그대로 읽고 묵상 짧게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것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저의 손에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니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기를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내 발이 평탄한 데 섰대요. 그래서 나는 아무 죄도 없고 무죄하고 손을 씻고 탁 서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드린다. 너무 멋있죠? 그런 날도 좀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죠? 맨날 죄 짓고 아이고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아이고 그렇지 말고 어느 날은 정말 생각을 해봐도 뭐 주를 위해 살았고 너무 행복하고 열심히 했고 떳떳하고 그죠? 부끄러운 것도 없고 죄를 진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러면 탁 서가지고 다윗 왕이 지금 와 신나게 이제 벳시바 전에는 후에는 그런 게 못하겠죠. <laughs> 하루의 실수로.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로 이렇게 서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돌릴 수 있는가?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두루 다니며. 손을 씻는다는 것은 바리새인도 그렇죠. 갔다 와서 이방인을 만났을까 봐 타쳐 우리 제사장은 일단 피를 그러니까 손을 씻는다는 것은 자기가 무죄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주의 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을 이르리라. 와, 간증, 뭐 정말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렇게 했어. 간증, 기이한 일, 간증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지금 어디 있어요? 예배당에서, 그죠? 예배당에서 하나님, 당신의 제단 쌓는 것과 교회와 성도들이 모여서 찬양하는 이 모든 것을 내가 사랑합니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아, 너무 너무하죠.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 한평생 사는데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것이 이런 연속이 되면, 그러니까 시편 26편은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21편에 정말 하나님 앞에 기뻐하다가 21편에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 지금 내가 주님께서 나를 목자를 해주, 나를 보살피신다 라고 지금 present tense participle ing라고 그랬죠. 그리고 24절에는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천지자가 나에게 들어오셨, 그죠? 그 다음에 25장에 내가 영원을 들어보고 선하심을 인하여 내가 여호와를 경외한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한다. 그리고 이제 26장부터는 자기의 어떤 그 완전함에 행하는 다윗. 그래서 26장을 보면 우리 하영조 목사님이 뭐라고 쓰셨냐면 완전함에 행하는 다윗. 다윗은 항상 죄의 두려움과 구원에 대한 기도를 병행했습니다. 모든 선한 것이 하나님으로 도움을 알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그러한 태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기를 지키고자 하는 전인격적인 노력입니다. 우리가 긍휼을 바랄 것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부모도 형제도 친구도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지금 모든 다른 긍휼을 버리고 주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려니라고 기도하십시오. 현재 나에게 있는 문제를 하기 위한 목적을 위해 세상적인 방법을 이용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완전함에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전인격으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영조 목사님은 이 26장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윗 왕이 전체 26장을 통해서 구원은 하나님만에 있고 자기를 도울 사람은 하나님만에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의지해서 기도한다. 좋은, 좋은 말씀이죠. 그러니까 뭐 여러 코멘트를 읽었지만 또 하영조 목사님은 아주 목회자로서 간단하게 복잡하게 쓰지 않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자기 자신의 의, 그 의가 하나님이 도와서 내 의가 생겼다. 제가 마찬가지죠. 제가 무슨 힘으로 이거를 이길 수 있겠어요. 누가 그래요. 제가 목사님 이렇게 한 달 동안 지금 한국 가 있는데 사모님이 괜찮으세요? 그래서 내가 갑자기 사모님이 나와? 그랬더니 의심하지 않으세요? 한 달 동안 한국 나와서 진짜 뭐 어떤 짓을 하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런 사이면 내가 사역을 못하지. <laughs> 그거는 자기가 자신을 믿는 놈들이 꼭 넘어지거든요. 저는 제 자신을 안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1대1 여자 만나지도 않고 가끔가다 뭐 호텔 와서 기도받겠다고 왜 네가 여자애가 호텔에 와서 기도를 받아 오지 마.
예? 예, 절대로, 예, 뭐 40년 동안 집회 다니면서 1대1 여자를 만나서 뭐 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못 믿기 때문에. 그죠? 한 번은 기도원에 가서 40일 금식하는데 어떤 나이 든 권사님이 내 방에 막 들어와서 기도하게 돼서, 아니 권사님 당장, 당장 나가라. 그랬더니 자기를 여자로 봐준다고 또 좋아해. 그래서 내가 당신을 여자로 보는 게 아니라 저 멀리서 어떤 저기 사람이 보고 내 방에 여자가 들어가는 걸 보면 당신이 할머니인지 처녀인지 모르기 때문에 소문내요. 나가라고. 저는 당신 여자로 안 본다고. <laughs> 예, 저는 굉장히 mean해요. 아주 여자들한테 그렇게 몰상식하게 나오면 저는 할 말 다 하고 내쫓았어요. 그렇게 했어요. 믿질 않아요, 저는. 예, 어떻게 제가 그런 많은 temptation에서 이깁니까? 이거는 하나님만이 해주시고 하나님만이 지켜주셨고, 그죠? 돈 문제, 여자 문제. 사실은 뭐 제가 집회 다니면서 뭐 봉투에다 돈 넣어서 선교비로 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 돈 다 모아서 뭐 많이 낼 때 한 달에 70% 다 캄보디아에 선교하고, 사실 우리 아들 한 달에 300불 주겠다고 약속하고 세 달이 밀려가지고 900불을 못 줄 때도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캄보디아 목사 자녀 35명 대학 4년제 다 보내고 있었어요. 예. 그냥 뭐 이게 불법도 아닌 거예요. 왜 나한테 준 돈을 내가 우리 아들한테 준 건데 그것이 ethical하지 않죠. 왜? 하나님과 약속한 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면에선 그 모든 것을 정말 여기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건서, 예. 저의 손에 악인들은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고 악득하고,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리오니, 나의 완전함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능케 하셔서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그래서 여기서 긍휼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하셨잖아요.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 그런 하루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욕심 때문에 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 떳떳이, 그러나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 자체도 인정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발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